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십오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해 보세요. 마태복음 사 장 십 절 말씀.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하나님만 섬겨라. 예, 여러분, 마귀가, 마귀가 이 땅에서 하는 일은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믿지 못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죄를 짓게 만들어서 지옥에 가게 하는 것이 마귀들이 하는 일입니다. 마귀들은 다른 일 안 해요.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못 가게 하고 지옥 데려가게 하는 것이 마귀의 일입니다. 우리 에덴 동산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셨죠? 누구를 만드셨나요? 예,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어요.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을 때 병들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그리고 그곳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그리고 왕같이 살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마귀가 아담과 하와도 죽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를 죽이고 그리고 지옥 데려가려고 그 아담과 하와를 죄, 죄를 짓도록 유혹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무엇을 먹게 만들었죠? 예, 선악과를 먹게 만들었어요. 누구처럼 되게 한, 누구처럼 되게 된다고 그랬어요? 예, 하나님처럼 된다고 거짓말한 거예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아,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더니 그리고 병들고 죽게 된 겁니다. 그리고 지옥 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지옥 가는 것이 너무나 불쌍하고 또 우리 사람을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해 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셨다고요? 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처녀 마리아의 몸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우리 인간들을 살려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마다 이제 죄가 예수님이 다 짊어지시고 가셨기 때문에 이제는 죄가 없다고 하나님 말씀하시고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천국 가려면 누굴 믿어야 되냐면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가는 겁니다. 그런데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도 우리 사람들을 죄를 짓게 만들고 속였듯이 예수님도 마귀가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이제 서른 살이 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니까 마귀가 찾아왔어요, 먼저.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마귀가 높은 산에 데려갔어요. 그리고 천하만국 세상의 모든 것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절을 한 번만 하면 이 세상을 너에게 다 주겠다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귀에게 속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 말씀에 기록되었으되 하나님께만 경배하고 다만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너에게 절 안 해. 물러가라. 그러니까 마귀가 물러갔어요. 여러분, 마귀가 하는 일은 이렇게 거짓말하고 속여서 죄를 짓게 만들어서 지옥 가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속지 않으셨어요. 말씀으로 마귀에게 말씀하셨고 말씀으로 말씀하셨을 때 마귀가 도망갔어요. 오늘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에게도 찾아왔던 마귀가, 예수님에게도 찾아왔던 마귀가 지금도 여러분들에게도 찾아와요. 그래서 야, 코로나십구 때문에 교회도 못 가는데 집에서 무라 예배드려. 교회에서 집에서 예배드리지 마 하고 여러분들을 지금도 속이는 거예요. 마귀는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넣어요. 예배드리기 싫, 싫은 마음, 교회 가기 싫은 마음, 하나님을 예배하기 싫은 마음을 자꾸 집어넣어요. 그때 여러분들은 속으면 안 돼요. 예수님처럼 아, 마귀야, 사단아, 물러가라. 나는 하나님을 예배할 거야. 나는 집에서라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주일날 예배 드릴 거야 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마귀에게 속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마귀가 여러분들을 예배 못 드리게 하고 교회 못 가게 하고 어, 기도 못 하게 하고 말씀 못 보게 할 때 절대 거기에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다음에 천국 가야 되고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러려면 마귀가 주는 마음에 속으면 안 돼요. 오락만 해. 아, 오늘은 늦잠 자게 잠만 자. 오늘은 친구들과 놀러 가 했을 때 여러분들이 절대 속지 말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꼭 말씀 보시고 잠자기 전에 꼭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 마귀가 여러분들을 속이지 못합니다. 믿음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도 믿음입니다. 오늘 이 믿음을 갖고 여러분들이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늘 성경 보고 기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래야 마귀가 여러분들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잘 드리고 저녁 때 꼭 성경 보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셔서 마귀를 이기시는, 그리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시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이 오늘 집에서 같이 예배 드렸습니다. 마귀는 오늘도 우리들에게 와서 자꾸 속입니다. 예배 못 드리게, 예배 드리기 싫게, 교회 다니기 싫게 만듭니다. 하나님 거기에 속지 않고 하나님 잘 섬겨서 하나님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축복받는 우리 유치부 어린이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우리 부모님들도 하나님 지켜주셔서 건강한 축복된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다시 모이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신앙 고백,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